오늘은 나때는 말이야 라는 표현을 한번 배워볼게요. 嗨，大家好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지난 한 주 1강부터 5강까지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. 저는 나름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조회수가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해왔고 영상 퀄리티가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예전에 영상을 만들었을 때는 편집을 하면서도 과연 이게 재밌을까? 과연 이걸 볼까? 이게 과연 터질까? 이런 생각을 하는데 지금은 영상을 편집하면서 굉장히 즐거워요. 왜냐면 조명 때문인가? 일단 제 <laughs> 얼굴도 조금 괜찮게 나오는 것 같고요. 그러면은 보는 사람들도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기도, 죄송해요. <clears throat> 아무튼 <clears throat> 자, 지난주 첫 1강은 일요일에 올랐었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혹시 어제 영상을 기다렸을까봐 얘기 드리는 건데 앞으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게 오를 겁니다. 그냥 평일에 쭉 12시에, 점심 12시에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언제까지 할지는 모르겠지만 힘이 닿는 만큼, 왜냐면 언젠가는 소재가 다 소진되겠죠. 그러면 좀 다른 내용을 바꿔갈 수도 있고요. 수다가 길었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에 저희가 배웠던 내용이 너 너무 물렀어, 너 너무 물러 터져서 그래 라는 표현이었죠. 자, 우리 한번 복습을 해볼게요. 너 너무 물렀어 라는 표현은 3, 2, 1. 你心太软 이라는 표현이었죠. 그래서 心软 이라는 표현이 마음이 물렀다 라는 거였고요. 너 너무 물러서 그래 하면은 你就是心太软. 예. 그리고 뭐 너 마음이 무르면 안 돼. 너 마음을 좀 강하게 먹어야 돼 하면은 你不能心软 이런 표현도 있었죠. 네. 자, <clears throat> 오늘 배울 내용은 좀 더 재밌을 거예요. 네. 뭐 커피 이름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많이 쓰는 표현이고, 이 표현을 쓰면은 젊은 세대들이 <gasps> 이러거든요. 네. 자, 오늘은 나때는 말이야 라는 표현을 한번 배워볼게요. 중국어에도 나때는 말이야 라는 표현이 따로 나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제가 따로 나와 있다는 표현은 얘가 뭐 국어사전에 오른다거나 이렇다기보다 그냥 사람들이 그냥 구어체로 혹은 좀 유행어처럼 이렇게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나때는 말이야 라는 표현은 想当年이라고 합니다. 想当年. 네, 그때를 생각하면 이라는 표현이겠죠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 우리 남성분들 <clears throat> 내가 예전에 군대에 다녔을 때는 말이야 이런 표현을 많이 하겠죠. 자, 일단 군대 복무 중에는 이란 표현은 服役的时候，服役라고 합니다. 그래서 想当年我服役的时候 이렇게 하시면 돼요. 想当年我服役的时候，累得都不行了 아, 너무 피곤했어, 너무 힘들었어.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. 특히 우리 여성분들 혹은 따님들, <laughs> 아버지가 좀 군대 부심이 좀 있으신 이런 따님들은 야, 내가 네 아빠가 예전에 군복무 할 때는 말이야 이러면서 말을 시작하시죠. 想当年我땡땡的时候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想当年을 넣으시고 나의 그 시기를 넣으시면 돼요. 想当年 뭐 예를 들면 我上大学的时候 내가 대학 다닐 때. 네. 想当年我天天出去玩的时候 내가 예전에 맨날 나가 놀 때. 想当年 뭐 IMF 的时候 뭐 이럴 때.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래서 되게 쉬워요, 이 표현. 네. 그리고 이게 중국에서도 이 표현을 쓰면 뭐 하는 거야? 약간 많아. 어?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표현을 쓰시라는 게 아니고 중국도 저런 문화가 있구나, 사람 다 똑같나 보다 <laughs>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몇 개의 예를 좀 더 들어봤으면 좋겠어요. 想当年我刚出社会的时候 내가 갓 사회에 나왔을 때. 想当年我高考的时候 예전에 내가 수능 볼 때. 예. 왜 지금 고3인 학생들은 올해가 정말 고3한테는 정말 참 안타까운 해죠. 그러면 이 고3인 친구들이 한 10년 뒤에 나의 뭐 후배라던가 친척 동생들한테 야, 내가 수능 볼 때 코로나 터졌다? 너 우리 어떻게 공부했는지 알아? 이러면서 얘기할 수 있겠죠. 오늘 배울 단어는 쉽지만 이렇게 제가 좀 수다를 많이 떨었습니다. 자, 오늘 월요일이죠. 네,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再见。